사 년 전 건강을 위해 도시를 떠나 산골 마을로 온 원홍 씨 부부.
야, 여기 이 가지에서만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나오겠어. 따글따글하네 아주 여기.
옛날 사람들이 산에서 따먹으면서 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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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이름이 다래가 된 거 아니야.
와, 맞아, 다래야. 달아다 다래.
달달한 토종 다래를 재배하며 건강도 찾고 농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얼른 가서 선별합시다.
지금 빨리 따야지. 이거 다 물러 떨어지면 너무 아까워.
오늘까지 보내달라고 주문해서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 아깝다고 그걸 따고 있으면 되겠어?
어. 어. 알았어, 먼저 가. 갈게.
빠른 숙성 때문에 주문과 동시에 배송이 이루어져야 하는 다래. 일 년에 한 달 정도 되는 수확 기간에는 택배 작업까지 하느라 눈코 뜰 새 없이 바쁩니다.
근데 왜 이렇게 다래가 안 보이냐? 어, 없어.
이쪽 아직 수확을 아직 안 한 나무인데?
<gasps> 이게 뭐야? 다 떨어졌잖아, 물러서. 그 내가 이거 이렇게 물르기 전에 빨리 따야 된다고 그랬잖아. 기껏 농사 지어갖고 땅에다 다 비료줬네, 그냥. 알아서 뭐 주워서 하든지, 어? 아, 난 몰라, 이제.
부부는 이 위기를 잘 넘길 수 있을까요? 일 년 내내 정성을 들인 다래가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걸 보는 건 원홍 씨 역시 속이 상합니다. 아내 인숙 씨가 수확하자고 했을 때 했으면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 후회가 되지만 어쩔 수 있나요? 이미 벌어진 일 돌이킬 수는 없습니다.
뭐 바람이 불거나 아주 작은 충격에 떨어지는 것들이 대부분 이렇게 벌레에 의해서 상처를 입거나 너무 과숙해서 떨어질 때가 된 것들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뭐 떨어진 것들이 대부분 다 그런 것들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마음의 위안을 좀 삼아야죠.
말은 이렇게 해도 쉽사리 밭을 떠나지 못하는 원홍 씨. 혹시나 하는 마음에 성한 열매를 찾아봅니다.
아이고, 이거 하나 살아남아있네.
귀농 오 년 차, 아직은 배울 일이 더 많은 원홍 씨. 이렇게 농부의 마음을 배워갑니다.
그 시각 아내 인숙 씨는 인근 초등학교로 나섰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초등학교에서 미술 수업을 하고 있는 인숙 씨. 이 년 반 전부터 그림 그리는 재능을 기부하며 마을 선생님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창살, 격자무늬. 어, 여기.
창문을 막 열 수 있어요?
그렇지, 이렇게 가운데에서 열리는 거야.
아, 네.
어, 이렇게 지금 창틀이 있는 거야, 문틀. 요렇게. 알겠죠? 일곱, 여덟.
오!
이렇게 해서 여기 빨판 있지? 빨판 다 그려줘야 돼.
근데 이, 이거 왜 있는 거예요?
어. 이거 이렇게 턱 잡아갖고 이렇게 먹어야지. <laughs> 일종의 손이야. 얘들아, 우리 지금 전시 그림을 시월 이십일까지 내야 돼. 어. 한 장 한 장 잘 그리면 돼. 알겠죠?
그림 그려갖고 집에서 따뜻하게 그림 그려갖고 집에서 전시해야지.
근데 이렇게 색칠하면 안 예쁘다 그랬지, 선생님이.
응. 할머니한테 선물도 드리고.
이런 거 안 보이게.
할미한테? 아, 그러게. 좀 있으면 너희 할머니 생일이잖아.
도시보다는 교육시설의 다양성이 부족한 농어촌 지역에서는 마을 선생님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각 분야의 전문성을 갖춘 거주민들이 교육지원청에 지원을 하고 재능을 인정받으면 아이들에게 교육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예체능 분야부터 요리, 과학, 외국어 등 여러 분야의 사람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죠.
선생님이 뜯을게.
나비다.
알겠죠?
네? 나비다. 있는데.
펴봐.
쓰리, 투, 원.
오. <laughs>
이 끓여봐, 이 끓여봐.
정리 좀 하세요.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자, 다 하신 분들은 가셔도 돼요.
아이들의 작품으로 전시회를 열 계획도 세운 인숙 씨. 이 학교에서는 처음 있는 일이라 아이들의 기대도 크다고 합니다. 어느새 해도 산 너머로 들어가는 시간. 원홍 씨가 반려견 마중이 산책을 핑계 삼아 아내에게 슬쩍 데이트 신청을 합니다.
가고 싶어서.
엄마한테 전문가 엄마는 안 돼.
가고 싶어서. 어휴.
천천히 가.
어휴.
천천히.
못 이기는 척 따라 나선 인숙 씨.
어휴, 가고 싶어라.
가까이 가면 안 돼.
야, 가서 밭을 그렇게 팔아, 이놈아. 응?
원홍 씨는 애꿎은 마중이만 나무랍니다.
맞아. 가자. 가자.
모두가 행복하자고 하는 일인데 쌓인 감정은 털고 가야겠죠?
기다려. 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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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몸개그. <laughs> 몸개그. 아무 일도 없었던 듯.
어째 이렇게 물을 좋아하니?
여기 딱 들어가서 살려주세요 해봐. <laughs> 제가 살려주러 오나? 갈까 말까 고민해.
마중이 덕분에 분위기는 풀어진 것 같죠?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아침에 약간 속상해서 응? 좀 승질을 부리긴 했는데 음, 오빠 말이 맞는 것 같아.
응. 내가 좀 더, 더 들여다보고 부족한 거 있으면 좀 채워가면서 앞으로 좀 잘 지내도록 해야지.
음, 그래, 믿어보지. 음. 풀벌레 소리밖에 안 들리네.
야, 오늘도 하늘에 구름이 없나 보다.
어, 별 좀 잘 보여.
부부의 마음에 있던 구름도 걷혔습니다. 아침 일찍 원홍 씨가 중무장에 나섰습니다.
자, 갑니다.
음, 벌 조심하고 뱀 조심하고.
아이, 아.
오늘은 혼자서 일할 채비를 하는 원홍 씨. 뭘 하러 가는 길이길래 아내 인숙 씨가 신신당부를 하는 걸까요? 바둑판처럼 깔끔하게 정리된 부부의 다래밭. 그 옆으로 잡초가 무성한 밭이 하나 있는데요. 나무만 심고 제대로 들여다보지 못한 사과밭입니다. 다래만 가지고는 부족한 수입을 메꿔보려고 시작을 했다는데요.
사과밭인데 제가 이제 다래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이 관리를 오래 전혀 못했어요. 그래서 거의 방치되어 있는 상태라 풀도 좀 깎고, 그래서 오늘 올 겨울에 전지 작업도 좀 제대로 하고 해서 내년부터는 관리를 좀 잘해갖고 사과를 잘 키워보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아직은 사과 농사 기술이 부족해 연습 중이지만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해볼 참입니다. 그 시각 집안에선 요리가 한창입니다.
저희가 생산하는 다래잼, 다래 이파리, 그다음에 다래 생과.
보관 기간이 짧아 생과 판매도 쉽지 않은 토종다래. 인숙 씨는 생과를 이용한 다래 가공식품을 개발 중입니다.
그리고 닫고 시간 이십오 분.
요즘 연습 중인 건 다래 잎과 과육을 이용한 머핀입니다.
네, 잘, 잘 됐네. 어, 다래가 너무 예뻐.
잘 베고 왔어?
오랜만에 갔더니 밭에 풀이 아주 한가득이야.
다래 생과로 수입이 한정적이다 보니 다른 방법을 찾는 중입니다.
응, 이렇게 놓으니까 되게 이쁘지 않아?
음.
먹어봅시다.
씁시다.
음,
맛이 어떤지 궁금하네요.
내가 만들었더니 맛있다.
맛있는데? 음. 괜찮아.
색깔 이쁘지?
음, 색깔 잘 나왔는데.
음, 음. 조금 더 달아야 되나?
아, 난 이게 이 상태가 좋은데? 괜찮은데?
음. 아, 주스는 대박이다. <laughs> 나중에 우리 공장 앞에 다래 전문 카페 하기로 했잖아.
음,
거기에 메뉴로, 메뉴를 여러 가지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잼이랑 이런 생강 가지고 빵 같은 거 팔고, 다래 음료. 이것도 지금 냉동해 놓은 거니까 언제든지 가능, 사실사실 가능하잖아.
음, 그지. 달에 대한 관심이 더 많아질 수 있겠네. 이렇게 하면은.
그러니까 예, 이쁘잖아, 우선.
음.
딱 보면.
뭐 우리가 카페를 하게 되면은 자체 소진용 아니면 이제 지역에서 가까이 있는 우리 지역에도 카페가 굉장히 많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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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런 쪽으로서 괜찮을 것 같다.
다래가루를 더 많이 어떻게 만들어 놔야 되는데 올해도 바빠갖고 다래 잎을 많이 못 따서.
음.
우리나라 토종 작물을 하겠다는 신념으로 시작한 다래 농사. 하지만 보관도 쉽지 않고 수확 기간도 한 달가량밖에 되지 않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생과 판매만 하는 지금까지는 수입이 많지 않죠. 아껴서 살고는 있지만 아들을 대학에 보낼 생각을 하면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시작한 것이 가공식품 개발. 이를 위해서 올해 오월에 공장도 짓고 설비도 마련했습니다. 아직은 뭐 대단한 건 없지만 부부는 늘 이곳에 와서 꿈을 꾸고 미래를 상상합니다.
여기 카페를 져서 사람들이 직접 와서 체험도 하고 잼을 갖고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잖아.
음. 음. 음.
잼이 그냥 잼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새로운 걸로 또 재탄생될 수 있으니까.
음. 그렇지. 공장하고 다 연계해서 앞에는 다래 좀 심고, 다래 심어서 덕 올려서, 그렇지.
음. 다른 수학, 수학 체험도 하고 그 밑에서 휴식도 취하고.
어, 그렇지. 덕이 있으니까 그늘이 자연스럽게 생기니까 공장하고 카페하고 체험 수확까지 해서 이렇게 딱 서클로 이어지게.
음.
좋네.
토종 다래라는 독특한 작물의 매력을 느껴 찾아오는 이들에게 교육도 하고 체험학습과 다양한 가공품을 만드는 그야말로 복합 체험 농장이 부부의 최종 목표입니다.
자, 씻어야지.
씻고 있어. 기계 준비하고 올게.
음, 어.
수확한 다래 생과들 중 흠이 나거나 크기가 작은 것으로만 골라 가공품을 만드는데요. 부부가 만드는 가공식품은 저장성도 좋고 맛도 좋은 다래 잼입니다.
간다.
귀농 초기부터 생각했던 다래 잼. 생과가 나올 때마다 연습을 하면서 적정 비율도 부부가 직접 찾아냈습니다.
잘 갈려?
세팅을 좀 바꿨더니 씨도 안 갈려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좋아? 어, 좋네.
전체 정도 괜찮아?
어, 딱인데?
일 차로 다래를 갈아내고 나면 이제부터 본격적인 잼 만들기에 들어갑니다. 다래 자체가 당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설탕도 딱 삼십오 퍼센트 정도만 넣습니다. 설정된 시간과 온도로 작동되는 반자동 기계. 하지만 제대로 된 잼을 만들려면 내내 그 곁을 지켜야 합니다.
체크 잘하고 있지?
잘하고 있어.
아,
자식 키우듯이 열심히 잘하고 있어.
자식 키우듯이. 좋아, 그 자세로.
그야말로 자식을 바라보는 부모의 마음으로 잠시도 눈을 떼지 않는데요.
오, 됐네. 당도만 나오면 될 것 같은데?
잼은 당도뿐 아니라 점도도 중요하기 때문에 체크는 필수. 적정한 점도가 되면 멈춰야 합니다.
점도는 딱 좋은데?
잼의 가장 적당한 당도는 육십에서 육십오 브릭스, 점도뿐 아니라 당도도 아주 딱 맞췄습니다.
지금 병에 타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응.
이제 기계를 이용해 포장만 하면 끝이 납니다.
처음에는 그 프라이팬에다가 졸여가지고 퍼다주고 그랬잖아. 그때 생각하면은 지금
음.
거의 이제 반자동으로 이렇게 하고 있어도 얼마나 많이 편해졌어.
음. 그럼. 아, 다 나왔나? 응.
잼은 저장 기간이 길어 판매가 끝날 때마다 한 번씩 만들고 있는데요. 부부가 급하게 다래잼을 만드는 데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며칠 뒤 서울의 한 축제 현장에서 부부를 만났습니다. 커다란 대로 위에서 펼쳐지는 각종 퍼레이드와 다양한 행사로 꾸며진 축제 현장. 공연하는 사람들과 구경하는 사람들로 거리는 인산인해입니다. 축제 현장 한쪽에서는 각종 공예품과 생활용품을 파는 플리마켓도 열렸는데요. 원홍 씨 부부는 지역 특산품 판매 자격을 얻어 서울까지 오게 됐습니다.
깨면 안 돼.
도시 사람들에겐 아직 생소한 토종다래. 오늘 제대로 홍보해 보려고 잼과 머핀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 해가 나서 어떻게 금방 익어버릴 것 같은데?
행사가 끝나고 플리마켓이 시작됐습니다.
다리 바꾸세요.
네, 드셔보세요. 다래랑 머루랑 할 때 그 다래예요. 네, 키위의 조상이에요. 얘가 뉴질랜드로 건너와서 다시 개량돼서 들어오는 게 키위예요. 다래 드셔보세요.
바꾸세요.
저희가 직접 키운 토종다래입니다. 예, 드셔보세요. 하나 드릴까요, 어머니?
신기한 다래 맛을 보려고 몰려드는 사람들.
네. 그러니까 살랑살랑 씻어갖고 그냥 드시면 돼요.
일단 관심을 끄는 데는 성공인 것 같죠?
아, 네, 하나 드릴까요?
어디서 못 먹는 거야, 이건?
맞아요. <laughs>
비슷한 것 같은데요.
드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이게 맛있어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화학 비료 농약을 전혀 안 하기 때문에.
하나도 안 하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재배가 된다는 게 몰랐거든요.
네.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요거랑 요거 하나 드릴까요? 네.
이걸 먹어보니까
형사빠 이 킬로그램짜리 그냥 하나 주세요.
이게 정말 어려서 먹던 맛이네요.
오, 감사합니다.
예, 이게 완전 자연에서 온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강원도 횡성 짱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게 젖어 있어서 이렇게 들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머니 맛있게 드세요.
맞습니다.
많이들 찾아주시고 가져가시네.
그러게.
어, 그러니까.
다리가 잘라는 단면이 이뻐가지고 다 신기하고 좋아하신 거야.
드릴게요. 네.
귀농 이후 아직은 익숙하지 않은 장사지만 그래도 제법 능숙하게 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할 일은 다 해요.
고맙습니다.
형사빠 다래 몇 개 좀, 네 개밖에 안 남았는데 조금 더 꺼내봐요.
어, 다리 하나도 없는데?
벌써 다 나갔어?
어.
야, 우리 오늘 다 안 나갈 줄 알고 걱정하면서 왔는데 두 시 반밖에 안 됐는데.
<laughs> 그러게 너무 빨리 떨어졌다, 야.
네, 토종다래예요. 드셔보세요.
다 팔릴 거라는 생각은 못했는데 기대 이상의 성과입니다.
다래 드셔보세요. 맛보세요.
나쁠 게 없어요.
아,
부부의 플리마켓, 이 정도면 성공입니다. 오늘은 부부의 산골집에 특별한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오셨어요. <laughs> 아, 어, 먼 길 오셨어요.
야, 오랜만.
야,
<laughs> 어머니, 오셨어요? <laughs> 들어가세요.
어이 덥다 오늘. 요새 들어서 며칠째 덥네.
우리 배 갖고 왔어, 배.
감사합니다. <laughs>
누가 농사짓냐 이거.
누가 농사꾼이야 진짜.
시골, 시골에서.
아, 오,
이거는 사과배야.
아, 사과배?
아, 이야.
아,
야, 농사는 이렇게 짓는 거지.
그러니까 형님한테 좀 배워.
그러게. 아니, 우리, 우리도, 우리도 농사를 이렇게만 져도.
고기는 어차피 구워서 여기다 놓을까?
<laughs>
그러니까
다래 많이 됐어?
올해 서리피했더니 많이 만졌는데, 그래도 아직 많이 달려있거든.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다래도 좀 같이 따주고, 응.
작업복을 딱 갖추시고 오셨네.
따서 또 많이 갖고 가시고.
어, 작업복이 너무 좋으신데요?
<laughs>
올해 마지막 다래 수확은 가족들과 함께합니다.
가시죠.
다래는 전부 따는 거야?
네, 이제 다 따면 돼, 이제.
어.
오늘 따지 않으면 떨어지기 때문에 수확을 마무리하는 거죠.
이거 물러서, 물르고 벌레 먹은 거 다 떨어지거든요. 한번 흔들어서 떨어, 떨고 가는 게 나아요.
다래가 아직 딱딱하네.
이게, 이게 원래 알이 작은 품종이에요, 지금 이쪽 거는.
근데 이게 저 후숙시키는 모양이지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이거 다 따? 이제 이 나무 다 따?
음. 음.
야, 이거 물러서 터진다 이거.
음.
여기 한 군데 따는데도
원홍 씨의 부모님도 아들 일을 거들러 나섰습니다.
이게 일손이 많이 가는 거네.
따는 거.
이게 따는 게 보통이 아니네 이거. 알이 작아서.
아니, 날 더운데 왜 모터로 나오셨어요? 좀 안에서 쉬시지.
야, 지금 힘들잖아. <laughs> 힘들잖아. 하더니. 그래서 내가 좀 도와주려고 그래.
아유, 힘들기는. 아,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 물렀어.
응.
아, 달아. 어우, 너무 달아. 너무
어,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다 익었네, 이거.
터져.
뭐.
입이 없네. <laughs> 맛있어요?
음.
달죠?
다네. 나는 이걸 그냥 먹으라.
하나뿐인 귀한 아들 원홍 씨의 귀농 소식에 처음에는 놀랐던 가족들. 하지만 잘 지내는 모습에 마음을 놓았다고 합니다.
이거는 그냥 주렁주렁 그냥 보기 좋네. 저기 많이 달렸네. 네.
네, 그만하셔요. 밥 먹고 또 하세요. <laughs>
이제 식사하세요, 오늘.
네. 밖에 놓으면 또 열받아서 금방 익어요.
잠깐이지만 일은 했으니 새참은 넘길 순 없죠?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제일
오늘 새참 메뉴는 국수입니다. 바쁜 농사철 빠르고 쉽게 먹을 수 있어 자주 등장했던 메뉴죠. 여럿이 모일 때는 이만한 음식이 또 있을까요?
대박 좋네.
거기 있고 그 옆에 또
도시 생활을 접고 내려와 농사를 짓는 원홍 씨 부부의 모습이 아직도 어색한 가족들.
송가해 놓고.
그도 그럴 것이 농사에 농자도 모르던 원홍 씨였습니다.
자랑을 해. 자랑을 하는데.
아버지, 이렇게 아들이 여기 내려와서 하는 거 보시니까 어떠세요?
힘들다 하는 생각뿐이 안 나지 뭐.
근데 이렇게 아들이 내려와서 힘들다 하게끔 하, 이렇게 하는 일이 다 아버지한테서부터 시작된 거 그건 아세요?
왜 나 핑계를 대냐?
아니, 사위들 보자마자 어? 텃밭을 크게 마련해가지고 이것저것 하시면서 <laughs> 일꾼이 늘었다고 텃밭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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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가시고. <laughs> 아니, 너는 어떻게 텃밭 할 때는 와서 사반자로 안 뜨니?
그때 노느라 바빴지.
귀농을 하고. 응?
노느라 바빴지.
제일 아, 그렇구나. 제일 젊어서 논이라고.
젊을 때는 무조건 놀아야 해. 넌, 넌 김하고.
홍대.
여기 내려왔다고 그 걱정하시는데 그때 이렇게 열심히 시켰으면 예? 안 내려왔을 건데 괜히 아껴뒀다가 못 했잖아요.
그러네. 아, 그때 죽으라고 했으면 안 왔을지도 모르겠다.
죽으라고 했으면 분명히 안 왔을
진짜 힘든 거 아니까.
아이 처음 올 때는 걱정했는데 그래도 그 지금 그 지금 하는 거 보면 행복해. 지들이 행복해 보이니까 그래도 다행이야.
걱정하실 거 없어요. 뭐 다 건강도 찾았고 형석이도 뭐 훌륭히 크고 있잖아.
그래도
난 며느리가 제일 기특해.
그럼요.
고맙다고 그래.
그죠 아버님? 저도 제가 기특해요.
진짜예요. 어, 아무리 워낙에 그래서 하더라도 인숙이가 옆에서 협조 안 하고 그랬으면
견디는 거 보면 하여튼.
잃어버린 건강을 찾아 시작된 농부의 삶. 오늘도 부부는 다래처럼 달콤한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얘들아, 이거 학교 지옥이 아니니? 시방현이야! 야, 이거 우리 학교 거야. 우리 뭐야? 돼지의 파리입니다. 선생님이야.
많이 나면 얘네들이
뭐야? 이거 뭐야?
조용히.